김용준의 라라라디오 용디 김용준입니다. 어, 오늘 하루도 잘 보내고 계신가요? 사월 이십육일 화요일, 어, 제가 정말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가 서핑입니다. 어, 이 서핑보드에 올라서서 아슬아슬하게 파도를 타다 보면 정말 이 스트레스가 확 풀리고, 음, 정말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. 사실 저도 이제, 어, 요 근래는 못 간 지 굉장히 오래됐는데 예전에 서핑에 빠져갖고 매 주말마다 바다를 찾곤 했었거든요. 어, 이 서핑을 잘하기 위한 비결 뭔지 아세요? 음, 균형도 잘 잡아야 할 것 같고 수영도 물론 잘 해야겠죠. 뭐 겁도 좀 없어야 되고 뭐 비결이야 이렇게 많겠지만, 어, 가장 처음 필요한 거는 일단 먼 바다까지 헤엄쳐서 나가는 거랍니다. 이 서핑하는 거 혹시 보신 적 있으실까요? 어, 보드 위에 엎드려서 팔로 헤엄치면서 바다로 막 나가잖아요. 그걸 이제 paddling이라고 합니다. 그게 생각보다 굉장히 어려워요. 이 밀려오는 파도를 넘고 넘어서 파도 이제 밑으로 들어가는 걸 또 덕 다이브라고 하는데 그렇게 해서 막 파도를 넘어가야 돼요. 넘어가서 먼 바다까지 나가서 그래야 비로소 멋지게 파도를 잡아 서핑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짜릿한 파도 타기의 감동을 맛보기 위해서 정말 이 지루하고 팔 아픈 paddling을 해야 하는 것처럼 다른 일도 마찬가지 아니겠어요? 어, 우리 모두 힘을 좀 내서 헤엄쳐서 다 함께 가보자고요.